가게를 이제 정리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기는 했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이 사람은 사업이 어떻게 돼가고 있나 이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작년 하반기부터 이제 준비를 해서 이제 창업을 하고 이제 쭉 하고 있었는데, 근데 사실 조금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조금 운영을 좀 다른 사람한테 맡기고는 있었어요. 맡기고 있었는데, 근데 지금 일단 결론만 말을 하면은 가게를 이제 정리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기는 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참 마음이 아파요. 저도 그렇게 하고 싶어서 한 것도 아니었고, 솔직히 저도 이제 제가 모았던 돈을 다 투자를 해서 했던 거다 보니까 좀 마음이 아쉽기도 하고 좀 속상하기도 하고, 사실은 아 이게 이제 그 제가 투자했던 그 돈도 사실은 생각이 나고 좀 여러 가지 좀 심란한데, 근데 제가 지금 가게를 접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펼쳐진 이유가 뭐냐면은 가게에서 진짜 악취가 너무 심하게 나요. 그러니까 이게 저는 사람이 그냥 잠깐 머물, 잠깐 왔다 가는 공간이 아니라 좀 머무르다 가는 공간이다 보니까 사실 악취가 나면은 누가 그런 데 있고 싶겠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뭔가 장사를 하고 사업을 하고 창업을 하기에 사실은 적합한 환경이 아니었던 거죠. 근데 사실 제가 처음 부동산 보러 다녔을 때는 그런 냄새가 안 났었거든요. 겨울에도 사실은 냄새가 그렇게 안 났어요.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약간 조금 꾸릿꾸릿한 냄새가 나요 라고 말한 사람이 진짜 두 명밖에 없었어요. 겨울에는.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냄새도 약하기도 했고 해가지고 막 디퓨저 같은 거 막 이렇게 뿌리고 함, 하면은 또 괜찮아졌거든요. 그러니까 게다가 뭐 그 조금 냄새가 난다고 해서 그거를 뭐 집주인한테 말하는 사람이 솔직히 어딨어요. 그래가지고 좀 그냥 그렇게 지냈는데 그 수준이 아니었던 거예요. 지금 날이 덥잖아요. 날이 덥고 하니까 냄새가 더 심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, 이게 수습이 안 돼요. 그러니까 대처를 해도 대처가 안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심지어 이제 환불을 해달라고 하는 사람까지 나타나다 보니까 이게 아 이거는 할 수가 없다. 운영 자체가 지금은 어렵다라는 라는 그러한 결론을 좀 냈고, 그러면 이게 진짜 건물 문제인지 아니 인테리어 하는 과정에서 이게 문제가 생긴 건지 그게 좀 중요한 건데, 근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아 이게 좀 솔직히 조심스럽기는 해요. 제가 뭐 제가 원래 전공이 또 건축이거든요. 실제로 또 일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저도 지식이 아예 없는 사람도 아니다 보니까 이게 참 제 머릿속으로는 아 누구의 잘못인 것 같은데 라고 떠오르는 건 있어요. 근데 사실은 좀 섣부른 판단을 할 수는 없다 보니까 솔직히 말하기는 좀 조심스러운데, 이게 이제 저는 좀 억울한 거죠. 제가 뭐 인테리어를, 인테리어를 제가 한 것도 아니고, 그렇다고 해서 이 건물의 문제냐, 그 계약할 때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은 것도 없고 누구의 잘못인지는 솔직히 좀 모르겠어요. 일단 시시비비를 좀 가려야 되는 상황이기는 한데 이게 일 년도 안 됐다 보니까 이제 계약은 또 이 년이고 부동산 계약은 이게 월세는 계속 나가야 되는 상황이고 지금 원인을 알아보고는 있는데 어 이게 진짜 너무 어려워요. 어떻게 해결을 해나가야 될지도 모르겠고, 일단 제 선에서는 아 그래도 이 정도까지라도 좀 이야기가 잘 조율이 되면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는 저의, 저만의 기준은 있지만은 아 이게 지금 진짜 너무 막막하고 솔직히 진짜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를 너무 모르겠다 보니까
막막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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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한 막막.
그리고 답답하기도 하고, 그러니까 누구의 잘못이든 간에 솔직히 쉽게 인정할 수 있는 부분은 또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는 해요. 이게 어쨌거나 뭐 일, 이백만 원의 문제도 아니고 몇 천을 오가는 문제이기도 하고, 어느 곳 하나 쉽게 인정하지 못하는 상황이란 것도 너무 잘 알고 있고 하다 보니까 일단 근데 저는 억울한데 이거를 누구에게 책임을 물어야 되는지 그것조차도 솔직히 전 잘 모르겠어요. 아 진짜 너무 고민이에요. 어떻게 해야 될지. 이게 악취가 이게 환불을 해달라고 할 정도면 말 다 한 거 아닌가? 일단은 좀 그런 상황이에요. 지금 되게 지금 더 이상의 운영은 어렵겠다라는 게 일단은 저희 생각이기는 한데, 근데 이 악취의 원인은 무엇인가? 원래 건물에 갖고 있었던 문제라고 할, 한다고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저도 피해를 본 거니까 이거에 대해서도 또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고, 만약에 인테리어의 문제라고, 인테리어를 하는 그 과정에서 생긴 문제라고 하면은 인테리어 비용이라도 뭐 어떻게 이야기가 되어야 될 것 같고, 진짜 근데 솔직히 누구의 잘못인지도 지금 명확하지가 않다 보니까 굉장히 어, 누구의 잘못이다, 나 누구의 잘못이다, 그리고 아이 생각은 누구의 잘못인 것 같다라고 말하기도 사실은 조심스러운 상황이고, 일단은 이 부분은 조금 저도 지켜보려고 하기는 해요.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진 않겠지만은 저도 발벗고 이렇게 알아보면서 또 이렇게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서든 또 해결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좀 움직이려고는 하긴 하지만은 일단은 저는 그렇게 지금 사업이 지금 그렇게 흘러갔어요. 이게 참 뉴스로만 보던 일이 저한테 일어날 거라고 솔직히 생각을 못 했는데 참 마음이 아프네요. 마음이 참 아프고 제가 진짜 웃고 있지만 웃고 있는 게 아니에요, 진짜로.
정말 정말 큰 결심을 하고, 솔직히 말해서 누가 그거를 뭐 작은 결심으로 일, 해요, 해나가요, 그런 거를. 저도 마찬가지거든요. 저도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을 했던 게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 좀 잘 운영을 하고 잘 이끌어 나가고 좀 그렇게 좀 하고 싶었는데 좀 상황이 많이 좀 안타깝게 되었습니다. 지금 이, 근데 이걸 좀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, 아, 물론 제 채널이 막 그렇게 막 큰 채널은 아니지만은 그 영상들을 본 사람, 본 분들은 궁금해 하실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이 사람은 사업이 어떻게 되어 가고 있나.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킨 거고, 결론이 어떻게 되는지는 저도 결론을 맞이하는 대로 알려드릴게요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제발 함께 잘 해결될 수 있길 같이 기도해 주세요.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. 네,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